안녕하세요. 감정평가사가 되자의 안평가사입니다. 자, 1차 시험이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뭐 개별 과목 공부 방법 같은 경우는 이제 강사님들이랑 뭐 의사소통 하시면서 여러분들 각자 상황에 맞게 잘 마무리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개별 공부 방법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고요. 먼저 시험을 봐본 선배로서 우리 1차 시험 마무리할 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거 제가 딱 한 가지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자, 공부가 어느 정도 되신 분들에게는요, 모의고사를요, 시간 맞춰 풀어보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요, 학원별로 2회차에서 4회차 정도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각 학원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랜드잇에서도요, 1차 모의고사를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모의고사를 시간에 맞춰서 풀어보기만 하면 되냐? 아니죠. 자, 여러분들 이 모의고사를 푸실 때는요, 과목 간 시간 관리, 자, 요거 굉장히 신경을 쓰시면서 모의고사를 보셔야 돼요. 자, 보통 우리가 시험을 보면요, 보통 회계 경제에 뭐 10분에서 20분 정도를 더 쓰시고 민감학에서 한 10분 정도씩을 줄이시잖아요. 물론 어떤 분들은 이제 과목별로 한 15분씩 줄이시는 분들도 있고요. 자, 그래서 일단 모의고사를 보기 전에요, 내가 민법, 감감법, 학원론을 몇 분 정도에 끊고 나머지 회계랑 경제에 몇 분 정도를 더 쓸지 이 자신만의 기준을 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 보시면서 이 과목 간에 내가 정한 이 기준을 관리하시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요, 이게 문제를 보시다 보면요, 우리가 한 시간에 세 과목을 보거나 그리고 또 한 시간에 두 과목을 보잖아요. 이게 만약에 과목 간 시간 관리가 안 되면요, 이 한 과목이 갑자기 어렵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같은 시간에 보는 다른 과목까지 영향을 받아가지고 와르르 무너지는 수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한 과목에서 두 과목 정도는 그냥 난이도가 확 올라서 내가 평소 실력보다 10점 정도 떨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한 과목 정도는 어렵게 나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많이 나왔고요. 난이도가 올라갔을 때 내가 무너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반드시 과목 간의 시간 관리하는 훈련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과목 간의 시간 관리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그냥 뭐 민법은 30분, 뭐 학원론은 25분, 뭐 이렇게 그냥 빨리 풀면 되냐? 아니죠. 네, 이게 실제 문제를 풀면요, 시간은 가는데 마음처럼 빨리 안 풀리죠. 자, 그래서 이 시간 관리를 한다라는 거, 이거의 진짜 의미는 뭐냐면요, 모르는 문제는 버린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아는 문제를 선별적으로 푼다라는 거예요. 즉, 여러분들이 과목 간의 시간 관리를 잘 하시려면요, 모르는 문제를 버리는 훈련을 하셔야 되는데요.
생각보다 잘 안 됩니다. 처음에는 잘 안 돼요. 여러분들이 처음에 모의고사를 풀면 이 모두가 <laughs> 느끼게 되는데요. 아, 내가 이 문제 조금만 더 고민하고 붙들고 있으면 풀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심지어 알고 있는 문제야. 근데 이거 풀려면 한 3분 정도 걸려요. 자, 이런 것들을 사실 과감하게 버려야 돼요. 왜냐면 우리는 60점을 넘기는 시험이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 잘 모르는 문제 때문에 내가 아는 문제에 영향을 미치는 순간 여러분의 실력보다 무조건 점수가 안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버려야 되는데 어쨌든 이게 잘 안 되는 것도 이해는 합니다. 왜냐면은 내가 이거 풀려고 얼마나 힘들게 공부했는데, 내가 이거 이해하려고 얼마나 시간을 쏟았는데, 내가 이거 한 문제 때문에 당락이 갈릴 수도 있는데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 생각보다 문제가 심리적으로 잘 안 버려져요. 하지만 이렇게 버려야 될 문제를 버리지 못했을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날지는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모의고사를 보실 때 반드시 과목 간 시간 관리, 그리고 요걸 하기 위해서 모르는 문제를 버리는 그 심리적인 <laughs> 저항이 있는 그런 행동들을 쿨하게 하는 그런 훈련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모르는 문제를 버리는 훈련을 할 때 제가 자주 사용하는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회독 문제풀이법인데요. 자, 여러분들 문제를 푸실 때요. 사실은 딱 보고 풀리는 문제가 있고요. 조금 고민해 봐야 되는 문제가 있고요. 감이 안 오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 문제를 푸실 때요. 사실 어떻게 푸셔야 되냐면요. 만약에 1번부터 40번까지 문제를 푼다라고 했을 때요. 1번부터 40번까지 순서대로 열심히 푸는 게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 딱 가장 먼저 보고 이거 쉽게 풀 수 있는 문제, 딱 보고 풀리는 문제만 쭉쭉쭉쭉 아주 쿨하고 시원하고 과감하게 내가 이렇게까지 쿨할 수 있는 사람이었나 싶은 생각이 들게 쭉쭉쭉 풀고 넘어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를 봤을 때요. 이거는 내가 진짜 감이 안 온다. 문제에 그냥 X표 치고 넘어가세요. 그리고 문제를 딱 봤는데 아, 이거 조금 아리까리한데 이거 조금 봐야겠는데 하는 것들은 세모 표시를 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요. 1번부터 40번까지 문제를 1회독을 하고 나면요. 딱 보고 풀릴 수 있는, 그러니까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은 다 풀려 있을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시험지에는 세모 표시된 문제랑 X표 표시된 문제가 남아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그 다음으로는요. 세모 표시된 문제들만 푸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세모 표시된 문제를 풀 때도요. 아, 조금 생각해 보니까 풀리네 하시면 그냥 푸시면 되고요. 조금 생각해 <laughs> 보는데 점점 미궁으로 빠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라고 하시면은 바로 X표를 치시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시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문제 2회독을 하고 나면요. 여러분들 시험지에는요. X 표시된 문제만 남아있을 겁니다. 자, 이 X 표시된 문제는요. 보너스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시간 되는 데까지만 푸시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이렇게 문제를 풀면 뭐가 좋냐면요, 여러분들 시간이 부족해서 아는 문제를 못 푸는 위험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말려가지고 아, 이거 쉽게 풀 수 있는 거 쉬운 문제였는데 시간이 없어서 내가 너무 마음이 급해서 실수했어, 이게 사라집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요, 처음에 딱 볼 때는 아유 아리까리한데 했는데 이게 다시 한번 보면은 갑자기 쉽게 풀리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 느낌 아시죠? 그러니까 뇌를 한번 이렇게 환기를 시켜주면은 쉽게 풀리게 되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그럼 얘네들은 되게 쉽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요거 정말 꼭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거 수능 때부터 효과를 봐가지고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이 노하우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꼭 숙지하셔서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요거 못해도 평균 5점 올릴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합격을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은 못하죠. 왜냐면 여러분들 실력보다 <laughs> 5점 올라가는 거니까. 하지만 이제 요거는 어쨌든 5점을 올리기 위해서 꼭 해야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한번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시험이라는 게요, 내가 얼마나 알고 있느냐도 중요하지만 결국 다른 사람한테 내 지식을 보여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내 머릿속에 있는 지식을 정해진 시간에 어떻게 빨리 보여줄 수 있느냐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요런 짜잘한 스킬들이 물론 핵심은 아니지만요, 10% 좌우합니다. 10% 정도는 이런 자잘한 스킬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에는 이런 거 챙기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마지막에 한번 잘 연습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덧붙이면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항상 다른 학원 모의고사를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물론 이제 내가 배운 학원 모의고사도 봐야 되겠지만, 근데 다른 학원 모의고사를 보면은 이게 내가 배운 강사님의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 체감 난이도가 확 다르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뭐가 좋냐면은 실제 시험에서 보통은 한 과목 정도, 보수적으로 생각하면 두 과목 정도가 확 어렵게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이럴 때를 대비한다 셈 치고 시간 관리하는 훈련하기가 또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다른 학원 모의고사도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문제가 이거는 우리 기출 유형이 아닌데 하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나왔을 때라도 나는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것들 가져가면서 60점을 넘길 수 있어야 돼 하는 그 시간 관리하는 훈련, 그걸 하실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르는 문제 버리는 훈련, 조금 더하면 과감하게 버리는 훈련 잘 하셔서 여러분들 실력만큼의 결과를 얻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실력이 부족해서 모르는 문제 너무 많으면은 그거는 이제 다른 얘기죠. 그거는 이제 다른 얘기지만 그래도 실력만큼은 잘 보여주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랜드잇은요, 여러분들 합격을 진심으로 바라고 연구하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희 랜드잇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